요한이 옥에 갇히는 사건 가만히 살펴보면 요한이 역사 이전에 예수님이 세례를 주시고 또 전도하셨어요. 그런데 그 지역은 갈릴리 지역이 아니라는 얘기죠. 유대 지역에서 전도하셨고요.
5번, 10번 오른쪽 개폐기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이 잡히고 나서 예수님이 전사하시고 갈릴리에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것이 바로 찾아봤더니 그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도하셔서 공생애를 거기서부터 시작하셨다라는 얘기예요.
전기선으로 연결해 가지고 하우스 숫자 10번까지 올리는데 몇 초 몇 분이 걸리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시작하셨다라는 이런 참고해 주면 있고요. 그리고 동그라미 3번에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사람들이 군중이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송정리, 부안군 동송면 동전리 송정마을 비닐하우스
누가복음 4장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보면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따라와요. 예수님을. 근데 갈릴리에 오셨을 때
여기 안에 심어져 있는 것은 감자입니다. 감자.
이 요한복음을 그때부터 예수님이 하시는 사람이 점점 점점 많아지나 아니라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활동하신 것을 사람들이 보았어요.
까볼까요? 심심하니까. 감자가 지금 어느 정도 싹이 났는가. 저희가 크리스마스
요한복음 2장. 그래서 갈릴리에 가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게 되는 사건은 이미 그 이전에 요한복음 2장부터 4장까지 해서 쭉 이어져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쯤에 심었는데 그만큼 싹이 났어요. 이제 앞으로 20일만 있으면
요한복음 2장
이제 땅 위로 싹이 올라오겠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안에 농약을 줘야 됩니다.
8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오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자, 얼마나 됐나 볼까요? 네, 숫자 5, 여기 지금 7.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셨어요. 그리고 분노하면서 이건 갈릴리의 사역을 시작하는 거죠.
실이 펄럭펄럭거리네요. 오늘 앞뒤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창고를 해야 창고는 대로 말랐을 겁니다.
사람들이 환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에 요한복음 4장
그나저나 여기까지 대략 여기 바깥에 개폐기 때 위치까지 올릴 생각 계획이고요.
43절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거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올린 데 한 대략 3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